안녕하세요. 혹시 박진주 씨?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조금 늦었죠? 차가 너무 막혀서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저도 방금 와서 많이 안 기다렸어요.
아, 다행이네요. 소개팅이 처음이라 조금 어색하네요. <laughs>
저도 소개팅은 처음이라 회사 언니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제 욕은 안 하던가요?
<laughs> 되게 가정적이고 효자시라고 하시던데?
아, 그래요?
네네. 성격도 좋으시고 저랑 잘 맞을 거라고 어찌나 이야기라던지.
저한테도 그러던데.
회사 언니 말로는 어른들한테 상당히 깍듯하다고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 제가 조금 늦둥이거든요. 엄마가 저를 어렵게 낳으셔서 나이가 좀 많으세요.
아, 그러시구나.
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셨고. 그래서 엄마 또래 어른들 보면 괜히 조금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마음이 정말 착하시네요.
착하긴요. 그냥 제가 엄마한테는 조금 유별나요. <laughs> 아, 이런 거 괜히 마이너스 되려나?
에이, 뭘요. 어른들한테 예의 바른 거 좋죠. 저도 저희 아빠가 저 혼자 키우셔서 아빠한테 애틋하거든요.
오, 그래요? 비슷한 점이 있네요, 저희.
<laughs> 그러네요. 그러지 마시고 식사부터 시킬까요?
그러시죠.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여긴 제가 사는 겁니다. 소개팅은 어땠어? 남자는 괜찮아?
뭐, 괜찮은 것 같아.
오, 웬일이야? 반응 보아하니 괜찮았나 보네?
응. 성격도 되게 좋고, 무엇보다 착한 것 같아.
어, 그래.
어, 나 어른들한테 예의 바른 사람 좋아하잖아.
그렇지?
보니까 어른들한테도 되게 예의 바르고 친절하더라고. 기본 매너도 좋고.
오, 그래? 드디어 우리 진주 연애하는 건가?
그래서 이번 주말에 한 번 더 만나기로 했지롱.
오, 뭐 다른 특이사항은 없고?
특이사항은 아니고, 그냥 이야기 들어보니까 엄마한테 조금 각별하더라고.
엄마한테 각별하다고?
늦둥이어서 어머님이 나이가 좀 많으신가 봐. 심지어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모양이더라고.
어, 그래?
응. 그래서 자기 말론 엄마한테 좀 각별하대.
아, 효자 남자치고 괜찮은 놈 못 봤는데.
어?
뭔가 쎄하다고.
에이, 뭐가 쎄해. 불효자보단 효자가 낫지.
그래, 뭐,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신중해. 나중에 엄마 문제로 싸울 날 온다.
김칫국은. 알았어. 신중하게 생각할게.
그래, 뭐, 너가 어련히 잘 알아서 하겠지.
2달 후. 아, 오늘도 즐거웠다.
그러니까, 만나면 아주 시간 가는 줄 몰라.
헉, 벌써 11시네? 이제 집에 들어가 봐야겠다.
벌써 집에 가게?
11시니까 들어가 봐야지. 그리고 오늘 자기 운전 많이 해서 피곤할 거 아냐. 일찍 들어가서 쉬어야지.
난 자기랑 같이 있는 게 쉬는 건데.
어?
오늘 그냥 집에 이야기하고 안 들어가면 안 돼?
어? 안 들어가면 안 되냐고?
아니, 뭐, 날도 춥고, 우리 이제 만난 지 2달이나 됐고. 아, 자기 그 뭐냐. 아, 그거 영화 보고 싶다 하지 않았어?
영화?
우리 방 빌려서 그거 영화 볼까? 요새 넷플릭스부터 안 되는 게 없던데.
안 되는데. 언니가 걱정할 텐데.
에이, 우리 나이가 몇 살이야. 언니분도 이해해 줄 거야.
그럼, 그럴까?
어, 내가 호다닥 방 알아볼게.
응, 알았어. 30분 후.
하하, 침대가 아주 폭신폭신하네. 자기도 여기 앉아봐.
그럴까? 오, 침대가 아주 폭신하다.
바로 영화 볼 거야?
어? 어떻게 하지?
자, 자기 먼저 씻을래? 그래도 편하게 씻고 영화 보는 게 낫지 않겠어?
그렇긴 하지.
그럼 자기 먼저 씻어. 내가 영화 골라놓고 있을게.
알았어, 그럼. 나 먼저 씻을게.
음.
30분 후. 자기야, 나 다 씻어. 어? 어디 갔지? 자기야, 어딨어? 자기야! 아니, 어딜 간 거야?
다음 날. 내가 얼마나 어이없고 걱정했는지 알아?
미안, 미안.
나한테 아무 말도 없이 그렇게 사라지면 어떡해. 심지어 전화도 안 받고.
아, 그게 너무 정신이 없어서 전화 온 줄 몰랐어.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나한테 말도 안 하고 그러고 사라져?
아, 실은.
이유나 들어보자. 내가 진짜... 어제만 생각하면 아직도 화가 나.
그게 실은 엄마가 몸이 아프다 그래서.
뭐?
아니, 엄마가 체했는지 속이 좀 안 좋다고 해서 급하게 간 거야. 미안해. 너한테 미리 말을 하고 가야 됐었는데 너가 너무 오래 씻길래.
아니, 그럼 어머니 속 안 좋다는 연락받고 그대로 가버린 거라고?
어, 집에 엄마 돌봐줄 사람도 없고 혹시 큰일이라도 난 거면 어떡해.
아,
미안해. 나도 어젠 놀라가지고 경황이 없었어.
어머니 아프다는데 뭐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어머님은 좀 괜찮으시대?
괜찮대.
큰일은 아니었던 거지?
어, 그냥 소화가 좀 안 됐나 봐. 가스 활명수 먹으니까 괜찮아지셨어.
아, 진짜. 다음부턴 이런 일 있으면 나한테 적어도 미리 말은 해줘. 나 진짜 어제 얼마나 황당했는지 알아? 방도 오빠가 잡자 한 거잖아.
알았어. 내가 미안해. 대신에 우리 주말에 호캉스 갈까?
호캉스?
어, 어제의 아쉬움을 주말에 달래보는 거야.
하여간 말은. 알았어. 그럼 오빠가 조금 알아보든지.
오케이.
며칠 후. 오빠, 나 호텔 앞이야. 어디야?
어, 나 거의 다 왔어. 진주야, 여기.
아, 오빠?
진주야, 인사해. 여긴 우리 엄마. 아유, 이야기 많이 들었어. 얼굴도 예쁘게 생겼네.
아, 안녕하세요. 여긴 어떻게...
아, 너랑 호캉스 가려고 알아보다 보니까 여기가 온천이 그렇게 좋다잖아.
어?
아니, 나는 괜찮다 했는데 기어코 기어코 우리 아들이 같이 가자 해서 내가 방해하는 거 아니지?
아니에요.
엄마가 나이가 있어서 이런데 또 언제 나랑 와보겠어. 그래서 겸사겸사 같이 왔어. 괜찮지?
어. 오빠, 나랑 잠시 얘기 좀 해.
어? 철민아, 엄마는 먼저 들어가 있을게. 어, 엄마. 왜 그래, 자기야?
왜 그래? 지금 나랑 장난해?
어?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지금 내가 소리 안 지르게 생겼어?
왜 그러는데?
진짜 몰라서 묻는 거야? 아니, 나랑 호캉스 가기로 했으면서 왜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어머님을 모셔오는 게 어딨어?
그야, 우리 엄마도 같이 가면 좋겠다 싶어서.
그걸 지금 말이라고. 야!
아, 왜 계속 소리를 질러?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말 들을 필요도 없고. 아, 나 진짜 기막혀서. 난 집에 갈 거니까 어머님 모시고 그 좋은 온천 실컷 즐기고 오든지 말든지 너 알아서 해.
자기야, 어디가? 헐, 미친.
아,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서.
아니, 너랑 호캉스 가기로 했으면서 어머님을 모시고 왔다고?
어,
혹시 너 남자친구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니?
어? 문제?
아니, 그렇잖아. 뭐 조금 하려고만 하면 자리를 피해버리잖아.
그건... 에이, 아니야. 지난번엔 어머님 전화 받고 가긴 했어도 오빠가 먼저 방 잡자고 한 거야.
그래? 그럼 다행이고.
그냥 자기 엄마한테 너무 유별난 사람 같아. 아, 내가 진짜 이대로 계속 만나도 되는 건지 모르겠다.
거봐, 내가 말했지. 엄마 일로 언젠가 문제 한번 생길 거라고.
아, 이런 것만 빼면 진짜 좋은 사람인데.
단 하나의 단점이 99가지 장점을 가리면 그게 장점이니? 죄다 단점이지.
아, 몰라. 아, 머리 아파. 나 먼저 들어가 잘게.
잘 고민해.
다음 날. 뭐야? 여기까진 웬일이야?
왜 전화는 안 받아?
전화 받아서 뭐하게. 딱히 할 말도 없는데.
너 정말 나랑 헤어질 생각이었던 거야?
아, 솔직히 내 입장에선 헤어짐까지 고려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진주야.
뭐야? 왜 무릎을 꿇어?
내가 잘못했어. 나는 네가 기분 나빠할 줄 몰랐어.
뭐?
아니, 나는 그냥 엄마랑 모든 걸 함께하는 게 당연해서 당연히 너도 좋아할 줄 알고.
아, 뭐 그럴 순 있는데 적어도 나한테 미리 말은 하고 양해를 구했어야지.
미안해. 너도 알잖아. 내가 엄마한테 유별난 거.
유별나도 적당히 유별나야지.
알아, 나도. 그치만 지금이 아니면 또 언제 엄마랑 이런 거 해보겠어 라는 생각이 계속 들기도 하고. 내가 미안해. 그러니까 헤어지자는 말은 하지 마. 어?
아, 머리야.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헤어지는 건...
다시는 안 그럴 자신 있어?
어?
다신 이번 일 같은 상황 안 만들 자신 있냐고.
당연하지. 다신 안 그럴게. 약속해.
아, 알았어, 그럼. 이번은 그냥 넘어갈게. 대신 다음에 또 이런 일 생기면 그땐 나 그냥은 안 넘어가. 알겠어?
어.
그리고 오빠가 어머님한테 유별난 것도 알겠는데 그래도 좀 분리할 생각 좀 해봐. 매일 그렇게 붙어있을 수도 없잖아. 안 그래?
알았어. 분리할 방법을 찾아볼게.
알았어. 며칠 후. 어? 타투를 한다고?
어, 아는 형이 이번에 타투샵을 오픈한다네?
아, 그래? 무슨 타투 하려고?
비밀. 나중에 다 하고 짠 하고 보여줄게.
비밀까지 할 건 또 뭐야?
그냥 전부터 하고 싶었던 디자인이 있는데 계속 타이밍을 못 잡고 있었거든. 근데 이번에 자기랑 일도 있었고 지금이 딱 할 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응? 나랑 이번에 싸운 거 말하는 거야?
음.
그거랑 타투랑 뭔 상관이라고?
그냥 자기도 발목에 작은 거 타투 하나 있지 않아?
어, 나도 울 언니랑 커플로 맞춘 타투 하나 있어. 자기도 그 정도 사이즈로 하려고?
글쎄, 고민하고 있어.
그 정도 크기면 부담스럽지도 않고 예쁘고 좋지. 직장 생활하는데 문제도 없고.
그렇긴 해.
나중에 타투하고 나서 보여줘.
알겠어.
며칠 후.
뭐야?
우리 지난번에 호캉스 못 갔잖아. 자기한테 미안해서 내가 다 예약해놨지.
씨, 안 그래도 되는데.
이 호텔이 지난번 예약한 곳보다 훨씬 좋은 곳이야.
고마워, 자기야.
뭘, 내가 미안했지. 자기 먼저 씻을래?
그럴까? 그럼 나 먼저 씻고 올게.
음.
30분 후. 자기야, 나 다 씻었어. 자기도 씻고 와.
나는 아까 씻었어. 이리 와.
아, 뭐야.
왜?
불 끌까?
그래, 그럼.
잠시만. 나 휴대폰이 어딨지? 잠깐 불 좀 켤게.
음.
휴대폰이... 오빠, 내 휴대... 아!
뭐야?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그래?
그게 뭐야?
어? 그게 뭐냐니?
오빠 가슴팍에 타투! 그거 뭐냐고!
아, 이거? 어때? 타투 완전 잘 됐지?
설마 이번에 한 게 그거야?
어, 이건데?
미쳤어?
왜 그래? 예쁘지 않아? 나 완전 잘 됐다고 생각했는데.
그 타투 어머님 얼굴이잖아!
어, 자기가 그랬잖아. 엄마랑 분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라고.
뭐?
예전부터 엄마 얼굴로 타투 새기고 싶긴 했는데 이번에 자기 말 듣고 지금 딱 새기면 좋겠다 싶었어.
미친.
이러면 엄마랑 같이 있는 기분 들고 좋잖아. 자기는 지난번 같은 일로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고.
야, 이 미친 새끼야!
또 왜 그래?
또 왜 그래? 야, 이 미친놈아. 너 또라이 새끼냐? 어?
뭐? 자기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네가 내 입장 대봐. 남자친구랑 사랑 나누려고 하는데 남자친구 가슴팍에 시엄마 얼굴이 떡하니 있는데 그게 집중이 되겠냐? 어?
뭐 어때? 어차피 그림이고 실제도 아닌데.
어차피 그림? 이게 돌았나?
아니, 아까부터 듣자 듣자 하니 말이 너무 심하네. 어차피 내 몸이고 내 몸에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겠다는데 왜 난리야?
뭐라고?
내가 우리 엄마 사랑해서 효심으로 엄마 얼굴 새긴 건데 왜 네가 난리냐고.
하, 기가 막혀서 이거 완전 순 또라이 아니야.
솔직히 그렇잖아. 실제로 뭐 엄마가 우리 사랑 나눌 때 지켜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림일 뿐이잖아. 안 그래?
오호라, 그래? 넌 그럼 실제만 아니면 괜찮다는 거네?
당연하지.
오케이, 알았어. 네 그 말 책임질 수 있나 보자.
난 뭐든지 다 오케이거든. 너랑 달라.
지랄하네. 며칠 후.
뭐야? 기분 좀 풀렸나 보네? 호텔 온 거 보니까.
글쎄, 기분이 풀렸나?
거봐. 지나고 생각해보니까 너가 잘못했지?
뭐라고?
솔직히 이 타투 나한테 의미 있는 거라 너가 지난번에 너무 화를 내서 나 서운했어.
네가 서운했다고?
당연하지. 엄연히 이건 우리 엄마 얼굴이고 자식이 엄마를 새긴 건데 너무 막 날 또라이 취급하니까. 하. 그래도 시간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너도 너가 잘못한 것 같아서 나 여기로 부른 거 아니야.
너는 진짜 완전체다.
응? 완전체? 그게 뭔데?
알 거 없고 너가 분명히 그랬지? 실제만 아니면 그림은 다 상관없다고.
그렇지?
알았어, 그럼. 나 먼저 씻는다.
어, 알았어.
10분 후. 이제 너 들어가서 씻어.
어, 자기 빨리 씻었다. 난 아까 집에서 나올 때 씻었는데.
잔말 말고 들어가서 씻어. 더러우니까.
쉬, 언제는 괜찮다면서. 알았어, 그럼.
두고 보자. 5분 후.
자기, 나 다 씻어. 어, 그게 뭐야?
왜? 뭐가?
아니, 그 티셔츠 뭐냐고.
보면 몰라? 티셔츠잖아.
아니, 그니까. 아, 그 티셔츠에 웬 아저씨 얼굴이 박혀있냐고.
아, 이거? 이거 우리 아빠야.
뭐라고?
아니, 오빠도 엄마 각별하게 생각하듯이 나도 우리 아빠 각별하게 생각하거든.
그래서?
그래서라니? 나는 타투까진 못하지만 이렇게 티셔츠라도 입고 아빠를 항상 생각하려고.
당장 벗어.
응? 왜? 이거를 왜 벗어?
아니, 그거 입고 사랑을 어떻게 나눠?
뭐 어때? 어차피 실제도 아니고 사진일 뿐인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우리 쳐다보고 있는 것 같잖아.
에이, 자기가 실제만 아니면 다 괜찮다며.
그거랑 이거랑 같아? 아, 당장 벗으라고!
왜? 뭐가 다른데? 그 표정은 뭐야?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건 아니지.
참나. 너가 아는 건 되고 내가 아는 건 안 돼? 헐, 설마 나 지금 불효녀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헐, 너무해. 네가 네 엄마 생각하듯이 나도 우리 아빠 소중해.
아니, 그렇지만 이걸 입고 어떻게 사랑을 나누냐고. 나눠지겠냐고. 당장 벗어. 난 그거 입고는 도저히 못하니까.
왜 못해? 나도 네 엄마 얼굴 보면서 하는데 너는 왜 우리 아빠 얼굴 보면서 못하는데?
그거랑 이거랑은 다르지. 나는 효심이고 너는 그냥 나한테 복수하려고 그러는 거잖아.
왜 너만 효심이야? 왜 내 효심 꺾으려고 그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거랑 이거랑 같냐고. 너는 그냥 나 엿먹이려고 그러는 거잖아.
뭐가 다르냐고 그래서. 말을 똑바로 해, 이 새끼야.
그야 그건...
왜? 역으로 당해보니까 안 되겠냐? 네 효심만 효심이고 남의 효심은 효심도 아니야? 어? 뭐 이딴 새끼가 다 있어.
아니, 나는 워낙 엄마한테 각별하고 너는...
지랄 쌈 싸먹고 있네. 엄마한테 각별한 게 아니라 마마보이 중증 말기 환자겠지.
야, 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마마보이 중증 말기 환자라니! 당장 그 말 취소해.
그럼 너가 마마보이 중증 말기 환자지 뭐냐? 나 참 원, 세상 살다 살다 이런 개또라이는 또 처음 보네.
너 말 조심해. 개또라이라니! 난 단지 효심이 다한 것뿐이거든?
지랄 염병하네, 이 또라이 새끼야. 내가 너랑 끝내기 전에 당했던 건 똑같이 돌려주려고 별지랄을 다 했다. 아우, 미친 새끼.
뭐라고?
너 어디 가서 남의 귀한 집 자식 신세 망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평생 너희 엄마 젖이나 먹으면서 살아.
뭐? 너 지금 말 다 했어?
그래, 말 다 했다. 다시 한번 말해줘. 평생 니네 엄마 젖이나 먹고 살라고, 이 개또라이 미친놈아! 후기. 그 이후 저는 당연히 남자친구와 헤어졌습니다. 아, 시간이 이렇게 흘렀지만 아직도 가끔 전남친 가슴팍에 새겨진 타투가 문득 생각이 납니다. 부리부리한 눈으로 날 노려보는 남친 엄마라니. 살다 살다 별 이상한 또라이도 다 만나네요. 그래도 진지하게 만나기 전에 알아서 정말 다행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들도 또라이 조심하세요.